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든 것을 꼼수로 공략하는 보로보로 꼼수입니다. 이번에는 용왕 플라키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번개 패턴 피하신 다음에 마나 무한 영약 빠신 다음에 마술의 땅 사용하시고 혜성 아줄 사용하시면은 정말 간단하게 처리할 수가 있어요. 데미지가 한 35,000 정도밖에 안 떠요. 마법사 너무 약하죠. 어떻게 데미지 35,000밖에 안 뜨지? 이렇게 하시면은 가뿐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수고! 자, 장난이고 되도록 옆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이거는 히든 보스이기 때문에 이제 위치를 좀 애먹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위치까지 영상을 찍었어요. 되도락 옆 여기는 이제 파르마즈라 최후반부 지역이고요. 여기서 엘리베이터 뒤쪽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타신 다음에 쭉쭉 달리시면 됩니다. 근데 준비물 같은 게 좀 많이 필요해요. 어쨌든 간에 longbow급의 이제 사정거리가 좀 긴 화살, 아, 긴 화살이 아니죠. 긴 활이 필요하고 볼트도 필요해요. 좀 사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 볼트가 필요하고 먼 화살의 탈리스만, 이제 활의 사정거리를 늘려주는 먼 활의 탈리스만 이것도 착용해 주셔야 되고, 부패 깃 화살, 그러니까 부패 날개 화살 이게 99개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독화살 같은 경우에도 99개 필요하고 출혈 볼트 같은 경우에도 99개 필요합니다. 좀 많이 필요하긴 하죠, 준비물이. 어쩔 수가 없긴 해요. 이렇게 해서 바위 덩어리를 이렇게 쭉쭉 내려가시면은 용왕 플라키두, 이거 이렇게 발음하기가 좀 그렇지? 그냥 용왕이라고 할게요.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외국 애들도 이렇게 발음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외국 애들도 이걸로 드립을 칩니다. 색드립을 쳐요, 이걸로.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하여튼간에 여기서 눕기 하시면은 다른 지역으로 이동이 되면서 용왕 플라키두삭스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해외에서 참고한 방법이고요. 이제 레딧에서 제가 보고 참고한 거고, 여기서 이제 매달려 있는 애한테 독화살을 쏘시면 이제 무적 상태긴 한데 이제 독 상태 이상은 걸린다. 이제 그걸 이용한 거고, 이제 다크소울 리마스터 옛날에 그윈돌린 잡는 거랑 아예 똑같은 메커니즘이죠. 이제 옛날 자료 화면이고요. 그윈돌린도 이제 데미지는 입지 않지만 독에 걸리는 걸 이용해서 잡았죠. 그 다음에 독에 걸린 걸 확인하시면은 석궁으로 바꾸신 다음에 볼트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출혈 볼트를 사용하시면은 출혈이 먹힙니다. 근데 좀 많이 쏴야 돼요. 진짜 엄청 많이 쏴야 됩니다. 그러면은 출혈이 먹히면서 이렇게 많은 데미지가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어쨌든 독을 먼저 쏘는 거는 HP 칸이 안 뜨기 때문에, 그러니까 출혈 먼저 쏴버리면은 HP 칸이 안 떠서 이렇게 쏘다 보면 얘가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계속 쏘시면 돼요. 어쨌든 간에 독을 먼저 쏘신 다음에 출혈을 쏘는 게 HP 칸을 확인할 수 있어서 좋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부패 화살도 쏴주시면 좋고요. 잠깐만, 이제 화살이 없는데? 화살이 없는데? 화살이 없네요. 개딸핀데 화살이 없어. 화살이 없으면은 <laughs> 어떡할까요? 자, 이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당황하지 마시고 TC를 소환해줍니다. TC 누나, 이분 참고로 여자예요. TC 누나를 해주신 다음에, 소환해주신 다음에 네가 가서 싸워. 싸워. 좀 앞으로 가라고. <laughs> TC가 안 가네, 앞으로. 제가 앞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맞서 싸우시면 되겠죠. 한 대만 치면 돼.
이렇게 숨어 있으면은 TC가 알아서 처리를 해줄 거예요. 아니 뭐해 TC 뭐해. 검기를 날려라. 검기를 좀 해줘. 좀 잡아줘. 좀 해줘. 좀. 아니 검기를 왜 안 날리냐고. 검기를 날리라고. 평타 검기를 왜 피하냐고. 검기 또 피했다고. 이렇게 피하신 다음에 내가 검을 간다. 내가 한다. 어? Mans can do anything. 간다. 아니 잠깐만. 간다. 씨발. 검기를 왜 나 죽고 달리냐 진짜. 자, 독화살 같은 경우에는 케일리드 은둔 상인 얘한테 구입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왕조묘 입구 여기로 오신 다음에 저를 쭉쭉 따라오시면은 이제 출혈 볼트를 사러 가는 길입니다. 출혈 볼트를 사러 가는 길이고, 이렇게 좀 지나쳐 가면은 어쨌든 공격을 맞지 않고 그냥 쉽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말이야, <laughs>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마법사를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굳이 꼼수를 쓸 필요가 있나 싶더라고요. 아니 꼼수 쓰면 사실 20분 넘게 걸리거든요. <laughs> 한 20분 정도 걸리는데, 아니 마법사를 하면 그냥 20초 컷을 낼 수가 있는데 <laughs> 20분 vs 20초 컷, 그냥 마법사 하면 된다. 뭐 활 옆에서 활을 쏘고 그러냐. 사실 좀 실전성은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만 한번 해보시고, 아니면 내가 이제 엘든링 1회차 깨고 정말 안 하겠 것 같다 이러시는 분들만 해보시고, 뭐 그렇게 추천하는 방법은 아니긴 합니다. 어쨌든 이 동굴로 들어가시면은 이 모그인 앙조 안에 은둔 상인의 위치가 여기에 있습니다. 얘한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위치에 부패 날개화살 제작소를 파는 상인이 있고요. 참고로 일반 부패 화살은 사거리가 짧아서 안 됩니다. 에오니아 나비 같은 경우에는 부패한 호수, 여기에서 바질리스크, 그러니까 두꺼비를 잡으면 파밍이 되고요. 깃털 같은 경우에는 세 종류의 필드몹을 잡으면 되고, 뼈 같은 경우에는 전쟁 배움의 낡은 집에 방울사냥꾼 잡으시면 무제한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